지금 모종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아직 몇 군데 안 나온 데 있고 나머지는 잘 나오고 있어요. 이게 칸타로프 메론 모종이고요. 지금 온도가 삼십사 점 일 도. <clears throat> 이것은 일반 많이 보는 머스크메론 모종들입니다. 종이컵에 포토를 해서 좀 걱정을 했는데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. 음. 이것은 옥수수, 옥수수, 옥수수. 이건 쌈채소. 이게 상추입니다. 상추. 상추하고 아직 치커리는 안 나오네요. 이것은 맷돌 호박이고 이쪽은 단호박. 호박들도 그냥 든실하게 나옵니다. 쌈채소들을 그냥 포토에 않고 그냥 심을 걸 그랬나. 옥수수는 조금 더 키우면은 정식을 할 수 있겠군. 머스크멜론. 여기다가 한 사백 주 가량을 심을 수가 있습니다. 멀칭은 진작 해놓고요.
매일같이 그냥 열었다 닫았다 온도 맞춰주느라고 애를 먹습니다. <clears throat> 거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신아가 나오고 있고요. 잘 나온다. 여기는 왜 두 개가 심어졌지? 분명히 하나씩 심었는데 나중에 갈라치기 하면 되지. 이거 이거 다 옥수수만 나와버리면 어떡하니? 이게 상토, 상토를 저기 해놨었는데 상토에 옥수수가 들어가 있었나? 다 그냥 옥수수가 기어 나오네. 헐, 헐이다. 헐, 헐. 관수 시설도 다 해놨고요. 이제 <clears throat> 모종을 옮겨 심으면은 이 관수 시설을 작동을 시키고, 한 오월 중순 그때쯤은 아마 메론이 여기 가득 찰 것 같습니다. 온도 관리를 잘 해주고, 와우, 돌미나리들 잘 크네. 돌미나리들이 아주 맛은 좋죠. 이 논에서 자라는 건데 이걸 몇 번을 떠다가 물속에 담궈 놨더니 그냥 완전히 잘 자라네. 완전히 잘 자라.
꽃잔디다, 꽃잔디. 그리고 요것은 국수나무. 꽃이 이쁘죠? 음, 화려하군. 이건 왕원추리인데 음, 무늬종이 나왔어요. 무늬종. 아, 희한하게 무늬종이 나오네. 나비야, 밥 먹어? 우리 나비 아가야하고 이제 여기도 못 심을 때가 됐네. 아유, 여기는 사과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어요. 저 아랫역들은 사과 지금 쏙구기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피고 있으니 올해 부사 사과 좀 많이 따먹자. 아이, 우리 순둥이가 없어서, 순둥이가 응? 저기 귀신인데, 사, 사과 귀신인데. 포도도 여기는 강원도라 추운 지역이라 이제 저기가 포도 싹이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싹이 나오고 있는데 올해는 올해 포도 많이 달리겠지? 근데 이 키위, 골드키위 같은 건 아직 순도 안 나와요. 순도 안 나와. 올해는 보리수 엄청 달렸네. 보리수 천국이야. 올해는 보리수 엄청 따겠네. 이 보리수를 나중에 익으면 따서 저기에다가, 아니죠, 그 뭐지 효소 담글 예정이고요. 아주 많이 달렸습니다. 올해부터, 응? 여기 강원도는 추워가지고 이 저기가, 응? 잘 안 되나 봐요. 저 뭐야 이게 블루베리가 잘 안 돼. 블루베리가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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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대 달고 그러는데 잘 안 돼요. 여기 강원도 냉해도 입고, 음? 이 수지블루는 완전히 그냥 망했고 이렇게 많이 달리는데, 음? 올해는 오미자도 좀 수확을 할 것 같습니다. 오미자, 응, 꽃대를 많이 달았어요. 응? 꽃대 많이 달고 조금 있으면 꽃이 피겠습니다. 이렇게 오미자가 꽃대를 달고 있으니까 음흠. 이제 조금 있으면 꽃 피겠네. 조금 있으면 꽃 피겠어. 이게 심은 지 삼 년, 삼 년 됐는데 이렇게 꽃을 달고 있어요. 조금 있으면 꽃망울 터지겠다. 많이도 달렸다. 여기는 고추 <clears throat> 모종 심으려고 멀칭을 거의 보름, 보름, 보름이 넘었지 아마. 보름 전에 아마 멀칭 해 놓고, 여기는 쌈채소 멀칭 해 놓은 거고, 여기는 저기하고 땅콩 세 줄을 올해 처음 심어봤습니다. 조금 있으면은 싹이 나올 것 같네요. 여기는 총각무, 총각무하고 여기 그게 뭐니 열무, 열무를 심어놨고요. 열무 같은 건 딱 김치를 제가 직접 담그니까 뭐 맛이야 내 맛에 맞췄고 내 입맛에 맞췄고. 근데 이 저기는 왜 이리 싹이 안 나와. 대추는 항상 늦어. 강원도라서 더 그런가. 더덕을 보는 걸로 영상을 마쳐야 되겠습니다. 아, 이거 작년 신아들이 나오네. 씨가 자동으로 떨어져 가지고. 그럼 이만 마칠까 합니다.